Green ball, green ball. Green ball 하세요. Green ball 하세요.
우리 가드가 없어. 공을 못 받아주네. 팔 분이야, 형?
팔 분으로 하자는데?
어.
시작했어요. 게임 시간 팔 분.
아, 우리 좀 전에 팔 분 했어?
어. 그때 금방 가 그러지.
그러게.
우리, 야, 너 뛰었잖아.
아, 그래도 그래서 덜 힘들구나.
어, 너 뛰었잖아.
십 분 뛰었으면 되질 뻔했네. 그래, 태양 너무 올라 업사이드, 업사이드. 형 내일 재욱이 형네 가는 거야.
나, 나 촬영 있어.
아, 그래? 어디, 어디 촬영?
금능. 너무 멀어. 금능에서 거기까지 너무 멀어.
어. 어, 이게 뭐야.
아, 근데 괜찮아. 거기까지 가는데 한 시간 반 걸리고, 금능에서. 하마까지 한 시간 반 걸려가지고. 나이스 리.
그냥 티파울 줘, 티파울.
에이!
<laughs>
어우, 진호.
형 살 빠졌네?
어, 형 살 뺐어.
야, 살 빼고도 탄력이 더 좋아졌네.
Good shot!
해! 아, 왜 안 해?
해야지! 아유.
과감하게 해야지, 과감하게! 그냥 과감하게 빵! 과감하게 하고 싶다, 나도. 몸이 안 따라줘.
플레이, 플레이! 음, 다른 것 같은데.
아, 왜 쟤만 신나? 아, 일대 뭐 내려오지도 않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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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또, 또 안 내려가, 또. 세경.
앞에!
세경 패스한 거야?
네 개! 세 개!
많아, 많아, 많아. 오우, 뭐야.
어.
슈 좋은데?
컵, 컵! 으.
야, 아이씨, 못 찍었다. 씨, 보느라.
멋졌는데?
아, 저, 멋있었는데.
깎아. 잘 달린다. 아유.
제가, 제가 내일 저거 역할인 거야?
아, 원래 저거, 하- 저거, 저거 한 거야.
디비전에서?
뛰기 위해 태어난 사나이.
자, 샷! 태압이었다, 태압, 태압이었다, 태압이었다.
어차피 내일 안 불려. 다 아무것도 안 불려. 아, 너무 안 해서 빡빡해. 그 내일 재혁이 형네 못 간다고?
어, 나 못 가. 가도 늦게 가야 될 거야. 근데 시간 될까 모르겠네.
동민아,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?
진짜 농구를 타는 사람이야.
아니, 상, 상금 주냐고.
세 개. 다 들어가, 다 들어갈게요, 다 들어갈게요, 다 들어갈게요.
클린샷인 줄 알았어.
세 개.
어이.